친구들 안녕, 한준TV의 한준이에요. 오늘은 짜잔, 헬로카봇 젬의 윙버드 젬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팡! 짜잔, 상자 안에는 윙버드 젬 본체 하나, 무기 2개, 그리고 소환기에 사용하는 큐브팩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친구들, 그러면 우선 이 무기를 한번 윙버드 젬 손에 한번 달아볼게요. 이렇게. 윙버드 젬. 윙버드 젬은 제가 좋아하는 파랑색 바디에 주황색 무늬를 가지고 있고, 뒤쪽에 이렇게 엔진도 있고, 오. 자, 친구들, 그러면 한준이가 이 윙버드 젬을 우선 자동차 모드로 변신시킬 건데, 이게 분리되는 부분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자, 보세요. 여기 이 부분을 자꾸 이렇게 빼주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윙버드 젬과 윙버드 카를 두 개로 변신시킬 수 있어요. 그럼 한번 한준이가 우선 윙버드 젬부터 한번 변신을 시켜볼게요. 자, 우선 여기 양쪽에 보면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양쪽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이쪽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떼서 이렇게 쭉 올려서 이렇게 펼쳐서 날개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를 이렇게 해서 들어 올려서 날개를 만들어줍니다. 오, 이렇게 하면 순식간에 아주 멋진 새 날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쪽 부분을 이렇게 닫아줍니다. 아, 여기 이 조인트가 있어서 여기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벌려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소리가 날 때까지 결합을 시켜줍니다. 참고로 이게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하면은 억지로 하면은 파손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시 껴주고, 그 다음에 새 머리를 이렇게 아이고, 앞쪽으로 가져와서 여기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새 머리를 이렇게 정면으로 이렇게 내밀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무기는 여기 이 날개에 보면 여기 홈이 있어요. 이 홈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고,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면은 짜잔! 이렇게 해서 윙버드 젬은 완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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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형태네요. 붕, 붕. 자, 친구들, 이제는 한준이가 윙버드카를 한번 변신을 시켜볼게요. 우선 여기 이 무릎에 있는 이 바퀴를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가동시켜줍니다. 그리고 발을 이렇게 접어서 여기 이 홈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접어주고, 그리고 여기 양쪽에 조인트에 맞춰서 다리를 이렇게 모아줍니다. 그리고 여기 팔 부분을 이렇게 가져와서 여기 이쪽에도 이렇게 조인트가 있어요. 이 조인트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쪽 부분을 이렇게 펼쳐서, 이게 잘 보세요. 여기 이쪽 부분에 블루캅처럼 이렇게 경첩이 있거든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맞춰서 여기를 결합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가져와서 여기 보시면 여기 틈이 있어요. 여기 이 틈에 맞춰서 이거를 그냥 쑥 이렇게 집어넣기만 하면 끝이에요. 그리고 여기 차량 뒷부분에 이 부분도 이렇게 정리를 해줄 텐데, 여기 보시면 홈이 있어요. 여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홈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 자, 이렇게 두 번 딱 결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양쪽에 이 문을 닫아주면 짜잔! 이렇게 해서 윙버드카의 변신 완료! 오, 오, 멋진데요? 아, 그리고 친구들, 그리고 하나 더 비밀이 있어요. 바로 이 무기를 이렇게 빼준 다음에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하나로 합쳐서 이렇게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낄 수도 있어요. 여기 이렇게.
오, 신기하네요. 오, 헬로카봇 젬은 정말 신기한 게 많네요. 오. 자, 친구들, 그럼 한준이가 다시 이 윙버드카랑 윙버드 젬을 이용해서 다시 로봇 모드로 한번 변신을 시켜볼게요. 자, 우선 뒤에 무기를 분리시켜주고, 그 다음에 우선은 윙버드카부터 여기 양쪽에 문을 이렇게 열어서 마치 날개 같은 형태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뒤로 돌려서 여기 팔 쪽을 팔 정리하기 전에 이거를 먼저 뺐어야 됐네요. 이거를 이렇게 트렁크 부분을 이렇게 빼서 여기 이 창문 부분을 이 뒤쪽으로 가져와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 여기 조인트가 있어요. 여기 이 조인트에 맞춰서 결합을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팔을 이렇게 그냥 펼쳐주기만 하면 돼요. 그냥 뭐 어깨를 뭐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이렇게 펼쳐주기만 하면 돼요. 어때요? 정말 쉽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가서 다리도 한번 정리해 줄 텐데요. 우선 발을 이렇게 펼쳐줍니다. 이렇게. 아이고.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친구들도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아이고, 됐다. 아이고, 이거. 자, 됐다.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딱 일자로, 자, 일자로 만들어준 다음 여기 양쪽의 바퀴 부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도록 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윙버드카는 준비가 완료됐고, 그 다음에 이제 윙버드 젬을 한번 변신시켜 줄게요. 먼저 머리를 이렇게 내려주고, 그 다음에 양쪽을 이렇게 벌려서, 벌리면 여기 안쪽에 머리가 숨어져 있어요. 이쪽 부분을 이렇게 내려서 딱 소리를 내면서 결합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접어서 여기 보시면 여기 은색으로 이렇게 힌지가 있어요. 이 부분을, 이 날개 부분을 살짝 이렇게 여기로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니은자 형태로 만들어서 여기 가슴 부분에다가 이렇게 가져와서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기 전에 여기 이쪽 부분도 이렇게 내려줘야 돼요. 이걸 까먹었었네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구멍에다가 이렇게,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장착시켜주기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무기도 있었죠? 자, 무기까지 이렇게. 아이고. 자, 장착시켜주면은 짜잔! 이렇게 해서 윙버드 젬의 로봇 모드의 완성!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요. 짜잔! 오늘은 한준이가 헬로카봇 젬의 윙버드 젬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한준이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다음 시간에는 디고베어 젬을 소개해드릴게요.